정말 이렇게 잘하는 세 살, 네 살 본 적이 없어. 박수, 박수. 자, 박수 주세요. 얘들아, 잠깐만 기다려봐봐. 기다려봐봐. 어, 그래, 기다려봐봐. 어, 우리 부모님들, 어, 정말 잘했죠? 어, 세 살, 네 살이 태어나서 처음 쓰는 무대인데 이렇게 잘하는 건 처음 봤어. 예, 그리고 우리 민지, 예, 우리 민지 친구 부모님은요, 손 한번 들어보실게요. 예, 이겨내셔야 됩니다, 우리 어머니. 이겨내셔야 되고요. 세 살이기 때문에 그럴 수 있는 나이에요. 충분히 아시겠죠? 자, 우리 부모님들 그냥 들어가면 아쉬워. 왜냐면 세 살 친구들은 이 무대가 끝나면 이제 집에 갑니다. 왜냐면 아침 일찍 왔기 때문에 피곤해. 예, 지금 굉장히 피곤한 상태고. 그래서 어, 세 살, 네 살 부모님들만 잠시 무대로 한번 모셔볼게요. 예, 잘했다고 좀 꼭 한번 안아주세요. 예.